시월 구일 고선생 신호방 트레이딩 단 팔 분 만에 육 실현 이 실격으로 백칠십만 원 수익 가져왔습니다.
안녕하세요, 고선생입니다. 오늘 영상은 저희 고선생 회원분들께서 모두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 신호방의 수익 내용 공개하면서 저 또한 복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원래 최소한의 마틴은 트레이딩 시에 아주 유용하다고 판단하고 적절한 마틴은 추천드리지만 무분별한 마틴에 상처받은 분들이 많은 것 같아 마틴 진입보다는 일정 매매로 진입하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우선 우측 상단에 보시면 현재 보유보증금 확인 가능합니다.
또한 좌측에 보시면 저희 고선생 채널의 회원분들이라면 모두 받아보실 수 있는 카카오톡 신호방의 실시간 내용도 함께 촬영하여 영상을 진행합니다. 저희 고선생 신호방에서는 안정적인 구간에서만 신호를 드리기에 안정적인 수익 실현이 가능하며 무리한 진입은 최대한 멀리하여 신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
십육 분 거래 매도로 진입했습니다. 십육 분 매도 실현입니다. 이어서 십칠 분 거래 매수로 진입했습니다. 십칠 분 매수 실격입니다. 이어서 십팔 분 거래 매수로 진입했습니다. 십팔 분 매수 실현입니다. 이어서 십구 분 거래 매도로 진입했습니다. 십구 분 매도 실현입니다. 이십 분 거래 매수로 진입했습니다. 이십 분 매수 실현입니다. 이십일 분 거래 매도로 진입했습니다. 이십일 분 매도 실현입니다. 이십이 분 거래 매도로 진입했습니다. 이십이 분 매도 실현입니다. 현재 오 연속 실현 진행 중입니다. 이어서 이십삼 분 거래 매수로 진입했습니다.
이십삼 분 매수 실격입니다.
저는 무리한 진입보다는 안정적인 수익을 위해 트레이딩 종료를 추천드렸습니다.
영상에서는 간단한 저희 고우점의 실현율을 보여드리며 영상에서 보여지는 타점은 왜 저렇게 나왔으며 왜 저땐 매수를 갔는지, 왜 저때는 매도를 갔는지, 왜 고선생 채널에서 신호는 이렇게 실현율이 좋은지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에 더보기 통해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. 시월 구일 고선생 신호방 트레이딩 단 팔 분 만에 육 실현 이 실격으로 백칠십만 원 수익 가져왔습니다.
앞으로도 신호방에서 회원분들 공유해드린 내용으로 저도 복귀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며 저희 고선생 신호방에서 어떻게 신호가 진행되고 얼만큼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지 꾸준한 영상 업데이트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저희 고선생 신호방에서 함께 수익 보실 분과 혼자 매매하실 수 있는 디테일한 지표 설정까지 같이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에 더보기 통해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 고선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